어, 어, 이거는, 어, 아, 지금 칠월 팔일이고요. 어, 새벽 한 시 사십육 분이에요. 음, 다독거렸지. <laughs> 다독거리다. 이거 나와서 부르는 거예요. 어, 여기 가사에 그런 게 있죠. 아, 감기 들었어요, 저. 어, 세게는 못 부를 텐데 지금 너무 늦어서. 난 햇살이 내 머리가 비출 때 불현듯 난 말하고 봤어. 이럴 땐 촛불이 더 거울지만 지금 내 입속에 소용돌이 치는 한마디, 내 눈 감는 날까지 널 곁에 두고 싶다는 세상 끝에 홀로 버려진 나를 어느새 넌 다독거렸지. 헤아려주고. 저, 잠깐만요. 저, 어, 보세요. 세상 끝에 홀로 버려진 나를 다독거려주잖아. 이게 뭐 때리고 때렸다 아니잖아요. 그죠? 저는 정확하게 뭐 거짓말 같은 거 안 해. 딱 맞아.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. 그, 그, 그 다독거리다라는 거는 꼭 한 대 때리고선 다독거리는 게 아니에요. 왜 그래요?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. 그래 날 살고픈 이유는 바로 너. 소소한 일들로 많이도 다퉜지. 그래서 오늘까지 왔어. 왜 이렇게 키가 낮아졌지? 작은 어려움도 같이 염려해줬고 속 깊은 대화도 나눌 수가 있었던 거야. 알아주길 바래. 넌 <clears throat> 또 다른 나인가.
세상 끝에 홀로 버려진 나를 어느새는 다독거렸지. 헤아려주고 그래 나 살고픈 이유는 바로 너. 아, 다독거리려다가 참 애쓴다. 아이고. 아, 따따따라 따라라라라. 이승철 삼 집이래요. 이건 앨범이 있었어요. 테이프겠죠? 음. 세상 끝에 홀로 버려진 나를 어느새는 다독거렸지. 헤아려주고 그래 나 살고픈 이유는 바로 너. 아우, 다, 다독거리기 힘들다. 다독거리기. 세 번 다독거리네. 아, 저 생맥주 마시고 있어요. 어, 배달시킨 거. 음, 이 아까 그 찍어 올린 사진 그거는 맛은 있는데요. 오징어가 생물 오징어가 아니고 마른 오징어예요. 마른 오징어 불려가지고 한 거라서. 그리고 오징어 양도 없어요, 거의. <laughs> 어, 끝났어요. 끝났어. 멜롱이죠. 멜롱인데, 음, 어찌됐건 술 마시려고 시킨 거니까 술 마시면 되죠.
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축구를 정말.
생맥주는 카스인 것 같아요. 제가 맥주는 잘 구별을 못하는데 이건 카스 같아요. 어, 끝내야지. 멜롱이죠. 멜롱. 멜롱.